ETF 언박싱입니다. 요즘에 주유소에 기름 한번 넣을 때 미리 꽉꽉 채워넣는 분들 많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국제 유가가 다시 불안해지고 있다는데 천연가스 가격도 상승세라고 하고요. 이런 시기에 관심 가져볼 만한 ETF 분석해봅니다. 키움투자자산운용 마지의 책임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언박싱할 상품은 코세프 미국 원유 에너지 기업 이티에프입니다. 상품 이름이 직관적이어서 어디 투자하는지 대략 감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 상장된 에너지 기업들 주식 모아놨다는 거죠?
네, 바로 그렇습니다. 코세프 미국 원유 에너지 기업은 미국에 상장된 원유 에너지 기업 주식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 여기서 원유 에너지라 함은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신재생 에너지랑 대척점에 있는 에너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원유나 가스 같은 화석연료, 즉 전통 에너지를 뜻하는 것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에너지 가격 상승기에 투자하는 방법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원유 선물에 투자하는 것도 가능하고 에너지주를 담는 이티에프도 여러 가지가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 이티에프는 어떤 점에서 좀 차별성이 있는 겁니까?
국제 유가에 베팅할 수 있게 만들어진 이티에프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코세프 미국 원유 에너지 기업의 특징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우리가 어디에 투자하는 건지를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롤오버 비용이나 스왑 비용 같은 부대 비용이 없이 순수하게 원유 기업 주식에 투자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다. 그러면서도 분배금까지 기대하실 수 있다 하는 점입니다. 국내에 상장된 원유 관련 이티에프는요, 투자 대상과 운용 방식에 따라서 크게 원유 선물 ETF, 그리고 원유 기업의 합성형 ETF, 원유 기업 실물형 ETF, 이 세 가지로 대별을 할 수가 있는데요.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 이티에프는 ETF 가격이 더블유티아이 원유 선물 가격에 연동되어 움직이는 상품입니다. 국제유가의 움직임을 직접적으로 반영한다는 게 장점입니다. 국제유가는 변동성이 큰 만큼 이티에프의 변동성 역시 상대적으로 크다는 점 참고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원유 선물 이티에프는요, 단기적으로는 유가를 잘 따라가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유가의 흐름을 잘 반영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점을 고려하셔야 됩니다. 선물 투자에는 그 선물을 교체할 때 드는 롤오버 비용이라는 게 따르는데요. 어, 투자 기간이 길어서 계속 투자할수록 이 비용이 누적되어서 투자 성과를 깎아먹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원유 선물은 주식이나 채권하고 달리 배당이나 이자를 주는 자산도 아니기 때문에 배당으로부터 오는 분배금을 기대하시기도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원유 선물 이티에프의 대안으로 주목하실 만한 상품이 바로 원유기업 주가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네, 오늘 살펴볼 코세프 미국 원유 에너지 기업도 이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원유 선물이 아닌 원유 기업들에 투자하는 이티에프가 또 실물형, 합성형 이렇게 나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또 어떤 차이가 있는 건가요?
네, 주식형 이티에프에서 실물형과 합성형의 가장 중요한 차이는 분배금을 기대하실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겁니다. 이티에프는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서 실물형과 합성형으로 나뉘는데요. 코세프 미국 원유 에너지 기업은 원유기업 실물 주식에 투자하는 실물형 이티에프입니다. 여기서 굳이 실물을 강조하는 이유는 실물 주식에 투자를 함으로써 분배금을 기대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실물형 이티에프는요, 기초지수를 구성하는 기업 주식들을 직접 사서 이 이티에프라는 꾸러미 안에 담아둡니다. 그래서 투자하는 기업들이 배당을 하면 이티에프가 그 배당금을 받아두고 이티에프의 분배금 형태로 그걸 투자자분들한테 돌려드릴 수가 있게 됩니다. 반면에 합성형 주식 이티에프는요, 실제 주식을 담지는 않고 증권사와 별도의 스왑 계약을 맺어서 기초지수 수익률을 제공받는 형태로 운용이 됩니다. 합성형 이티에프는 실물 주식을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주식 배당을 받지 않는 거고, 그러므로 배당에 따르는 분배금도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코세프 미국 원유 에너지 기업은 선물 롤오버, 합성 스왑 이렇게 복잡한 것들 고려하실 필요 없이 주식 투자를 통해서 유가 방향성에 투자하시면서 분배금도 같이 추구하실 수 있다는 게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예, 에너지 가격은 변동성이 워낙 크다 보니까 리스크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부담스러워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에너지 투자에 관심을 좀 가져볼 만한 이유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을까요?
네, 우선 자산 배분이라는 측면입니다. 투자를 하실 때는 주식, 채권, 원자재, 통화 같은 다양한 자산에 분산 투자를 해두시는 게 균형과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면 요즘처럼 중동의 전쟁 위험이 고조될 때에는 주식시장 전반이 하락 압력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국제 유가에 노출되어 있는 상품들은 이럴 때가 오히려 호재거든요. 이렇게 외부 변수에 따라서 시장이 출렁거릴 때가 종종 있는데 원자재 관련 상품을 갖고 계신 투자자분들하고 아닌 분들 사이에는 투자 성과가 많이 엇갈립니다. 그래서 원자재 투자 상품은요, 적은 비중으로라도 꼭 갖고 계시는 게 이 시장에서 소외되지도 않으시면서도 이 포트폴리오의 균형감을 유지하시기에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또, 아, 그래, 국제유가에 투자를 하긴 해야 되는 건 알겠어. 그런데 너무 높은 변동성은 좀 부담스러워 하는 분들을 위한 상품이 바로 저희 코세프 미국 원유 에너지 기업과 같은 원유 기업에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국제유가와 코세프 미국 원유 에너지 기업 기초지수의 흐름을 좀 살펴본 그래프를 함께 보실 텐데요. 코세프 미국 원유 에너지 기업은 국제유가와 방향성은 거의 같게 움직이지만 그 움직임의 진폭이 유가에 비해서 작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투자 대상이 원유기업 주식이기 때문에 국제유가의 방향성뿐만이 아니라 그 투자 기업 자체의 기업 가치와 신용에 투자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미국 원유 에너지 기업에 투자하실 경우에는 어, 기대할 수 있는 배당 수익이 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의 안전마진 역할을 해줄 수 있다 하는 점도 참고하실 만합니다. 미국 원유 에너지 기업들은 배당을 비교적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코세프 미국 원유 에너지 기업은 아직 상장한 지 일 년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이티에프의 분배 실적을 보기에는 조금 일러서 이 이티에프의 기초지수의 배당 수익률을 확인해 봤는데요. 화면과 같이 최근 오 년간 적게는 삼 퍼센트대, 많게는 오 퍼센트대의 배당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물론 이거는 기초지수의 배당 수익률이지 ETF 자체의 분배 실적이 아니라는 것을 참고해 주시되, 어, 이 이티에프도 기초지수와 유사한 수준으로 분배를 할 계획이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는 자본 수익 외에도 분배금을 함께 추구하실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포트폴리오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어떤 기초지수를 쫓아가고 어떤 종목들을 담고 있는지 한번 설명 들어볼까요?
네, 이 이티에프는요, 미국 상장 기업 중에 에너지 섹터에 속한 기업들 백십여 개로 구성된 지수를 추종합니다. 엠에스시아이가 산출하는 엠에스시아이 유에스 아이엠아이 에너지 이십오 다시 오십 인덱스인데요. 백 개 이상의 종목에 넓게 분산 투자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높은 안정성을 기대하실 수가 있습니다. 종목별로 보면 원유가스의 탐사와 생산, 즉 upstream, 정제와 판매, downstream 모두를 하는 종합에너지 기업에 해당하는 엑슨모빌과 쉐브론, 이 두 종목에 대한 투자 비중이 합계 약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upstream에 해당하는 그 탐사와 생산을 주로 하는 코노코필립스와 이오지 리소시스에 대한 비중도 높습니다. 앞서 기초지수와 국제유가 흐름 그래프에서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이 기초지수는 국제유가와 상관관계가 높기 때문에 국제유가와 유사한 방향성으로 움직이되 그 등락폭은 비교적 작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떤 개인 투자자들이 이 상품을 좀 어떻게 활용하시면 좋을지 한번 조언을 들어볼까요?
네, 국제유가는 수급이나 그 산유국의 정세, 지정학적 리스크 이런 것들에 따라서 변동성이 큰 자산이어서요. 잘 활용하시면 좋은 투자 기회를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유가 상승에 베팅하고 싶으신 분들, 그러나 원유 선물보다는 변동성이 좀 작은 상품을 원하셨던 분들, 또 미국 에너지 기업들이 하는 배당의 수익까지 함께 추구하고 싶으셨던 분들께 이 코세프 미국 원유 에너지 기업이 특히 적합한 상품이겠습니다. 그리고 에너지 가격에 투자를 하실 때는 전술적인 기민함이 좀 필요한데요. 이를테면 중동 지정학적 긴장이 일시적으로 좀 완화가 돼서 국제유가가 좀 떨어졌을 때나 아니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면서 가격이 약간 조정받았을 때, 이럴 때 조금씩 비중을 늘려두셨다가 유가가 다시 튈 때 매도하시는 식으로 트레이딩을 해나가신다면 쏠쏠한 수익을 추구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 영상을 촬영하는 시월 십오일 기준으로는 국내 시장에 나와 있는 원유 관련 다른 이티에프들은 환헤지형으로만 있거든요. 코세프 미국 원유에너지 기업은 환헤지를 하지 않는 환노출형이어서 투자 성과가 원달러 환율 변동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즉 달러화 가치 상승에 함께 투자하시는 효과도 기대하실 수가 있어서 투자 목적에 따라서 이 환 전략도 참고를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미국의 원유 에너지 기업들을 통해서 유가 상승기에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ETF 오늘 한번 언박싱 해봤습니다. 자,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